안녕하십니까? 강태혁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강화도 석모도 해잘드는 남향토지 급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행정구역이 강화군 삼산면 하리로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앞쪽에 보시는 이 평탄하게 되어 있는 이 토지가 오늘 매매 대상인데요. 자, 주변에 보시면 세컨하우스, 주말주택들이 몇 채가 좀 들어선 그런 곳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개요를 좀 살펴보시게 되면은요. 공부상 지목은 전이고요. 전용 면적하고 도로 지분 합쳐서 전체 면적이 약 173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앞쪽에 보시면은 진입로 한 4m 정도 폭이 되는 토지가 지금 포장도로로 진입도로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지금 가운데 보시면 하수구 맨홀이 있고 광역 상수도 라인이 지나가는 곳입니다. 자, 이쪽 보시면은 본 토지가 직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오늘 전체 필지가 매매 대상입니다. 자, 지금 화면에 오늘 필지가 지금 보이고 있는데요. 자, 편의상 2번, 4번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오늘은 주로 영상에서는 2번을 주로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2번 같은 경우는 자, 지금 앞쪽에 보시는 이 토지 전체 직사각형 형태로 이쪽에서 저쪽 뒤쪽 끝쪽까지가 약 한 35m 정도 되겠고요. 포장도로에 접해 있는 길이가 약 13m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개발 행위하고 건축 신고를 모두 마친 상태고요. 지금 보시면 부지 조성이 완료된 곳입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상수도도 들어와 있고요. 본 토지 내에 맨홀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뒤쪽으로 한번 나가 볼까요? 뒤쪽으로 오시게 되면 여기 보이시죠? 수도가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뒤쪽에 건물을 올릴 수 있게 바닥 기소도 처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 쪽 여기를 보시면 개인 하수 시설도 설치가 되어 있는 곳입니다. 보시면은 저쪽 뒤쪽으로, 자, 뒤쪽으로는 나지막한 산이 있는데요. 삼산면 하리에 있는 상주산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산 아래쪽으로 주택들이 아주 편안하게 자리 잡고 있는 곳이고요. 자, 본 토지도 앞쪽을 보시게 되면, 자, 제가 걸어왔던 이 토지가 남향 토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에 체류형 쉼터나 농막을 놓으셔도 되고요. 지금 개발 행위를 받아서 전용비가 모두 납부된 상태고 건축 신고까지 되어 있는 토지입니다. 그래서 개인이 취득을 하셔도 되고 법인도 취득이 가능한 그런 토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잘들고 아주 편안한 곳이고요.
자, 그리고 이쪽을 오시게 되면 바닷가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죠. 강화도 제일 서부 지역에 위치한 토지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에서 지금 해가 넘어가는 쪽이 서쪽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서는 안 보이지만 대략 한 700m 지점 쪽에 바닷가가 있습니다. 하리 포구가 있고요. 바닷가로 산책을 하시거나 하이킹을 하실 수도 있는 그런 곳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주변이 편안하고 조용한 한적한 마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필지가 전체 두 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앞서서 2번 부지를 설명드렸고요. 자, 이쪽 부지도 직사각형 형태로 생겼는데 4번 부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도로에 접한 길이가 여기서부터 저쪽 끝쪽까지가 약 한 27m 정도 되는 곳인데요. 경계 쪽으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뒤쪽에 전봇대 보이시죠? 저기까지 한번 나가 볼까요? 자, 이쪽에 여기 보이시나요? 경계 측량이 명확하게 이루어진 곳으로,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자, 보강토가 쌓아져서 뒷토지보다는 약 한 1m 이상 지대가 높은 곳입니다. 이쪽은 가로의 길이가 길게 돼 있는 그런 형태로 보시면 되겠고요. 전체 마찬가지로 이쪽도 남향 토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 부지는 도로 지분 합쳐서 전체 면적이 약 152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 토지도 마찬가지로 개발 행위를 모두 받아서 전용비가 납부된 상태입니다. 개발 행위를 받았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건축주 명의 변경을 통해서 빠른 건축이 가능하고요. 농막이나 체류형 쉼터, 세컨하우스, 주말주택지로 사용을 하셔도 아주 좋을 만한 곳입니다. 오늘 급매물로 첫 번째 필지는 총 급매가가 9천이고요. 이쪽 필지는 급매가가 7,500만 원으로 소개를 해드리는 강화도 석모도에 위치한 해잘 들고 편안한 토지 급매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